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설 명절 잘 세셨죠? 저희는 하루 앞당겨 빨간 날이지만 이제 하루 일찍 이제 평상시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이제 할 주제는요, 이것만 알면 농사 80%에서 85% 이상 먹고 들어간다. 자, 이 영상만 보셔도요, 진짜 농사가 잘 될 수 있고, 이제
아! 참.
자, 이것만 알아도요, 농사 80% 이상은 그냥 거저 먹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자, 농사는 가장 중요한 것은요, 풀과의 전쟁이고요.
눈 참 어지간히 깜빡거리네.
제가 지난 옛날 영상에도 올렸을 겁니다. 자, 아무리 거름을 잘 주고 작물을 잘 키워놔도 풀을 잡지 못하면 풀났네 하고 뒤돌아서는 순간에 이제 농작물이 그 영양분 같은 걸 쫙쫙 빨아먹고 잘 자랐는데 풀이 다 뒤집어 써서 다 죽여버리고 농사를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풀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아주 이제 저렴하지만 사람들이 옛날부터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많이 알 텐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 왔습니다. 자, 제가 좀 전에 풀만 잡으면 농사 70%는 먹고 들어간다 라고 했는데 거기에 이것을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한 거는요, 석회고토 비료입니다. 이게 석회입니다. 석회. 자, 이 석회를 뿌려줘야 이제 모든 농작물이 잘 됩니다. 자, 가끔가다 특이한 농작물도 있어요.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pH 뭐 4.3에서 뭐 4.5에 잘 맞는다 라고 했는데, 모든 대부분의 이제 채소나 농작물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고추, 오이, 참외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pH가 중성에서 잘 자라게 됩니다. 자, 이거를 석회를 뿌려줘야 되는 이유는요, 우리나라 전 국토의 면적의 한 70% 이상이 산성땅입니다. 산성땅. 산성땅이고요. 이 석회고토 비료를 뿌려주면은요, 이 pH가 산성인 땅을 pH를 중성으로 올려줍니다. 이제 pH가 이제 산성인 땅에서는요, 아무리 좋은 거름을 줘도 이제 뿌리에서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거름을 주나 마나 한 겁니다. 자, 사람으로 예를 들어서 진짜 진수성찬이 아주 밥상이 우리 집사람이 요리를 잘해서 진짜 먹음직스럽게 막 해놨어요. 자, 라면도 있고 국수도 있고, 네? 그런데 집사람이 모르고 숟가락하고 젓가락을 안 줬네요. 그렇게 되면은 아무리 밥상에 음식이 많이 차려 있어도 라면 뭘로 퍼먹을 거야? 먹기 힘들잖아요. 에이, 더러워, 안 먹어. 숟가락도 없고 젓가락도 없는데 뭘 먹어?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안 먹어. 마찬가지로 이 식물한테는 토양이, 예? 밥상입니다. 밥상. 밥상인데 그 밥상에다가 아무리 좋은 거름 비료 같은 거로 진짜 잔뜩 쳐주고요. 노타리 싹 쳐놓고, 야, 이 땅에서는 분명히 고추며 뭐며 대박이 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겠는데요. 그거는 이제 착각입니다. 착각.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으로 치면 진수성찬 밥상에 숟가락하고 젓가락이다. 근데 아무리 이제 토양에 이제 거름기가 많고 그래도요, pH가 딱 중성 정도가 아닌 산성으로 가 있으면 먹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이제 얘네들한테는 이제 영양분 같은 거를 골고루 쭉쭉 흡수를 할 수 있도록 숟가락하고 젓가락을 놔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자기 이해 가?
이해 가는데
말을 막 두서없이 해야지. 처음부터 다시 할까?
듣다 보니까 너무 졸리고.
응.
아니, 잘했어.
응.
근데 숟가락 젓가락 없으면 손으로 먹지 뭐.
응.
나는.
배가 고파 죽어. 얘네는 식물들은 자존심이 강해서 손으로 안 집어먹어.
에?
얘는 양반이란 말이야. 자기가 고추하고 오이 참외 그런 게 양반이야. 양반과에 속해. 그래가지고 어허 이런.
야, 누가 그런데야?
자, 아무튼요. 여기서 이제 말 길어지면 잔소리밖에 안 되고요. 자, 일단 이 석회 고토 비료를, 석회 비료를 꼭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석회 비료를 이제 주는 시기는 언제 주냐? 최하 6개월에서 3개월 정도 전에 미리 뿌려주고 노타리를 쳐야 이제 땅에 제대로 흡수가 되고 이제 되는 거고요. 이 석회 비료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느냐? 사용하는 방법은요, 이제 비료 같은 거랑 같이 살포를 하게 되면 이제 화학 반응이 일어나고 뭐라고 그래야 되지? 비료를 줘도요, 비료가 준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 석회를 뿌릴 때는 뭐 다른 뭐 비료나 거름 같은 거랑 이제 혼용을 해서 뿌리지 말고 이 단독으로 뿌려놨다가 노타리 한번 치고 한참 지났다가 이제 거름을 주든 비료를 뿌리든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뿌리는 양은요, 여기에 보면 이게 토양의 산도에 따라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는 1000제곱미터당 밭에는 250kg, 논에는 120kg 정도 뿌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보통 평균적인 거고요. 정확한 거는 이제 고추든 뭐 오이든 참외든 농사를 지어서 진짜 제대로 하시려면 그 심을 장소 있잖아요. 흙을 이쪽 여기 여기 저기 한 여러 군데 채취를 해서 기술센터에 가서 성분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 땅은 pH가 어떻게 되고 뭐가 어떻게 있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pH에 따라서 이 뿌리는 양은 조금씩 틀려지니까요. 무조건 여기에 맞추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석회 비료가 농협이나 그런 데서요 보조를 해줘요, 시골 사람들한테는. 그래갖고 3년에 딱 한 번씩 나오는데요. 3년에 한 번씩 나오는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 왜? 이 석회 비료를 너무 많이 뿌려 과다 사용을 하게 되면 땅이 딱딱해지고 안 좋게 때문에 3년에 한 번씩 이제 보조를 해주는 것 지원을 해주는 것 같고요. 아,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3년에 한 번씩 기준량에 따라서 딱딱 뿌리잖아요. 그러면은 pH가 정확히 한 중성으로 맞았다가 점점 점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 들쑥날쑥 하잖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올해는 적정량을 해줬다 그러면 그 다음 해에는 한 그거에 한 3분의 1, 뭐 또 그 다음 해에는 그 3분의 1 그렇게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석회 비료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는 이제 완전 시멘트 가루처럼 그렇게 생겨서 나왔는데 요즘에는 보조를 해주는 게 이렇게 비료 알갱이처럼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료 알갱이처럼 나와 있고요. 농협이나 뭐 농자재 판매하는데 그런 데서는 이제 개인적으로도 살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토양 검정을 원래는 해봐야지 맞는 거고요. 이제 그게 귀찮다 하면은 이제 무조건 이 비료를 뿌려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아까도 그랬잖아요. 다시 한번 또 말을 반복해서 했는데 아무리 좋은 거름이나 비료 같은 거를 땅에 살포를 해줘도 pH가 맞지 않으면 영양분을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뿌리에서 영양분이나 거름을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본, 땅의 기본을 맞춰줘야 됩니다. 이제 이 산성 땅을 이 석회를 뿌려줘서 중성으로 만들어줘야 모든 농사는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진짜 좋은 거름, 뭐 칼슘제, 영양제 그걸 먼저 줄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석회를 뿌리셔서 진짜 농사짓기 가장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올해도 고추 대박 농사 지을 거니까요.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잊지 마시고 석회비료 농사 전에 꼭 뿌려주시는 것을 잊지 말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